네, 최근에 뭐 양극화, 초양극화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서울의 아파트들도 거래되는 그 실정들을 보면 고가 아파트들이 더 거래가 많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가격도 예전에 우리가 볼 수 없었던 뭐 칠십억 그리고 백억 이상 공동주택 가격이 그렇게 실거래를 찍다 보니까 어, 허탈감도 들고, 뭐 실제로 이 서울의 이 고가 아파트들의 어, 거래량이 더 많고 그리고 어, 상승세도 많다고 합니다. 고가 아파트들의 이제 거래량도 그렇고 상승률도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데, 사실 어, 우리가 이 아파트 가격을 살펴보면 예전 같았으면은 한 육, 칠 년 전만 해도 반포의 아파트 뭐 평당 일억 하는 아파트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놀라움을 금치 못했던 그런 시기도 있었는데요. 어, 지금은 뭐 이억을 훌쩍 넘어서 칠십억도 실거래가 찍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서도 이게 거품인가, 과연 일시적인 현상인가, 아니면 새로운 파-, 패러다임의 시작인가, 여러 가지 논란의 여지가 되고 있고 저도 또한 궁금한데요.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서 또 너무나 이제 고가 아파트이기 때문에 접근할 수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좀 소액으로 어, 어느 정도 어, 가능성을 가지고 선점하는 개념으로 어느 쪽을 좀 지켜봐야 될지 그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가 주택들의 어, 가격들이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죠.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어, 자료를 살펴봤는데 이제 이십사 년도에 전 세계 주요 도시들 백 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고가주택 가격의 상승률이 서울이 일 등이라고 합니다. 상위 오 퍼센트의 고급 주택 가격을 이제 지수화해서 그 도시별로 이제 비교를 해본 건데요. 어, 서울은 일 등을 차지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마닐라 그리고 두바이가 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고가주택 어, 상승률이 십팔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 전 세계 도시의 평균은 삼 점 육이고요. 싱가포르는 삼 점, 삼 점 육, 예, 그리고 뉴욕은 마이너스대, 예, 그리고 런던도 마이너스, 홍콩도 마이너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서울은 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서울 거래 아파트의 상위 오 퍼센트 의 가격을 어, 살펴보면은 최저가가 이, 이십팔억 이천삼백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고가의 아파트들이 주로 거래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월에 전국 주택의 거래량이 오만 건을 좀 상회합니다. 오 년 평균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이십삼 점 이 퍼센트 이제 하락한, 어, 그런 수준인데요. 강남 사 구의 거래량은 이렇게 오 년 평균하고 비교를 했을 때 퍼센트 건수가 증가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이월에 거래량이 강남 사 구에서 월등 이제 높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 삼월까지 신고된 서울의 오십억 원 이상의 아파트가 백삼십이 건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난해 일 분기죠. 지난해와 지금 같은, 어, 시기로 살펴보면은 지난해는 육십육 건이었는데, 예, 지난해보다 건수의 두 배 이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에 이 서울의 고가 아파트의 상승률인데 그때도 일 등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올해를 좀 살펴보면 좀 다 지나진 않았지만 이월, 삼월을 살펴보면은 예, 일 등보다 더 높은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신고가 예, 얘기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면 예, 반포의 아파트 구평이 칠십억을 찍었다. 예, 지금 뭐 평당 이억 이상이다. 여의도의 아파트 뭐 얼마를 찍었다. 아, 예, 그리고 압구정 아파트 뭐 백억을 찍었다. 이런 기사들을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예, 실거래 신고가 된 가격입니다. 그래서 반포동의 원베일리 같은 경우에는 구평이 칠십억 원의 실거래가 찍혔고요. 그리고 아크로 리버파크는 육십이 평이 팔십오억에 이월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신축으로 가고 있는, 어, 신축의 기대감이 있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한양 오 차 같은 경우에는 오십 평대가 칠십삼억, 오십 평대가 또 육십삼억, 이월하고 삼월에 이렇게 실거래 신고가 됐고요. 그리고 잠원동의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오십 평이 사십칠억 구천만 원에 또 이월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반포 서밋도 거의 뭐 사십억에 육박하는 금액이 찍혀 있고요. 대치동 은마 아파트, 뭐 우송 아파트 다 이제 재건축에 기대감이 있는 재건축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인데요. 삼월에 또 삼십사억, 뭐 사십사억 예, 이렇게 지금 최고 신고가를 찍은 아파트들이 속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신고가가 지금 찍혀 있는데 사실 이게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인 건지 정상인 건지 그런 부분이 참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국지적인 그런 아파트 가격이 아니라 어, 거시적으로 좀 이 주택 가격이 어, 미국이나 일본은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같은 시기에 우리나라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스 실러 어, 가격 지수라고 해서 미국의 어, 주택 가격을 나타낼 수 있는 어, 지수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간의 어, 주택의 어, 가격 동향입니다. 어, 좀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우상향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 한번 꺾임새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좀 비슷한 현상을 어, 기억하실 수 있, 있겠는데요. 어, 우리나라도 이천십사 년도에 좀 저점을 찍었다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다가 코로나 때, 그리고 뭐 코로나 조금 전인 십팔 년도에 좀 급등하다가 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미국은 코로나가 좀 지나고 나서 이제 급등하는 세를 보이다가 이십이 년도에 이제 우러 전쟁이 있고 원자재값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폭등하면서 물가도 폭등을 하면서 어, 금리를 뭐 급격하게 올리면서 이십이 년 초에 어, 고가를 찍고 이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초에 다시 상승하는 모습으로 네, 이십사 년도 한, 어, 초쯤에 전고점을 찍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도 여전히, 어, 트렌드는 상승 트렌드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우리, 어, 주택 가격 경기가 얼만큼 영향을 주는지, 경기가 좋아서 그렇다, 안 좋아서 그렇다 이런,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보면요. 네, 어느 정도는 뭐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완벽하게 뭐 들어맞지 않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우리 성장을 많이 했던 이십일 년도에 가격 피크를 찍는 것도 이제 같이 볼 수 있는데요.
이십, 십구 년도 이제 말부터 해서 코로나가 있었고 미국 이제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굉장히 이제 양적 완화도 있었고 이제 유동성이 이제 풀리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미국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도 갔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미국에 이어서 이제 일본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일본 하면은 뭐 빈집이 많다, 뭐 버블이 뭐 붕괴됐다, 뭐 잃어버린 이십 년이다, 삼십 년이다 이런 얘기들 이제 많이 듣고 일본의 주택 가격은 뭐 오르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많이 듣는데요. 실제로 살펴보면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꾸준하게, 예, 물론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굉장한 큰 버블이 있어서 한참 꺼진 다음에 계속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거는 맞지만 우리 십 년 단위로 살펴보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어, 꾸준하게 이제 올랐고, 그리고 미국과 마찬가지로 이십 년도 코로나 있고 나서 어, 마이너스 금리 유지하고 뭐 이러면서 꾸준하게 상승을 하다가 특이한 점은 어, 이십이 년도에 한번 꺾임새가 별로 없었다라는 거. 꺾임새가 별로 없고 계속 꾸준하게 상승 트렌드에 있으면서 지금은 어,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를 살펴보면은 굉장히 빳빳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어, 일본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디피 성장률도 보면은 미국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안 좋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 팔 이하로 내려갈 정도로 굉장히 안 좋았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은 이제 플러스 구간에 위치를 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한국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저도 이 자료를 보면서 좀 놀랬는데 우리가 지금 뉴스에서 접하는 거, 우리가 피부에 접하는 그런 거하고는 좀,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 이십사 년도 여름이 굉장히 뜨거웠다고 하면서 가격이 많이 회복이 됐고 이십오 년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고가 아파트들 위주로 해서 굉장히 신고가를 넘어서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뉴스에서 보면 지방의 미분양 아파트라든지 지방은 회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어, 그런 뉴스들도 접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하고 이제 평균을 내보면 어, 지금 그렇게 전고점을 뚫지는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천십오 년부터 꾸준하게 상승 트렌드를 완만하지만 이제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어, 그리고 기억나시겠지만 우리 이천십팔 년도에 예, 팔이 대책이라고 해서 팔 년도 어, 팔월부터 굉장히 어, 부동산 규제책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꼴로 어, 정말 많은 그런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는 안정화 방안으로 해서 수차례 이제 계속 어, 부동산 어, 정책들이 나왔던 시기인데요. 그때 한번 이제 상승을 보이고 조금은 이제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이십 년도부터는 이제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기울기보다는 상당히 이제 가파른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어, 역시나 우리나라도 좀 저금리를 유지하면서 이십일 년도에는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도에 한번 피크를 찍고 다시 이제 하락세를 보이면서 지금은 어, 회복을 하지 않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지금 서울의 고가 아파트들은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의 아파트들의 그런 이제 침체기가 굉장히 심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그렇다면 굉장히 고가로 지금 실거래가 어, 되어 있는 어, 그런 아파트들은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재건축 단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실거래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거래량도 많고 그리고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는 그런 단지들 위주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대치동 은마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물론 이제 이게 실거래이기 때문에 요, 어, 호가와 또 실거래와 정확치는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면은 네, 우리 이천육 년부터 하면은 우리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있었고, 네, 하락보합 정도, 예, 그 정도 모습을 보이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전고점을 찍고 굉장히 상승하다가 이십이 년도 한 초반에 고점을 또 찍고 하락하다가 지금 전고점을 넘어서 예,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압구정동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십이 년도에 이제 하락세 그 부분이 이제 거의 없고, 어, 지-, 그 이십이 년도에 전고점보다 이제 월등히 높은 그런 가격이 이제 실거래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잠실 주공 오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단지도 이십이 년도에 굉장히 높았던 그 전고점을 넘어서 찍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파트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그 흐름이 미국의 주택가격하고 이제 비슷한 흐름으로, 예, 이십이 년도에 피크를 찍고 조금은 이제 하락했지만 다시 이게 금방 회복을 하면서 지금 이제 상승 트렌드에 있는 모습으로, 어, 보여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재건축 단지들이 그랬고요. 여의도와 이제 목동 쪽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예, 여의도도 마찬가지로 네, 이십이 년도에 피크를 찍고 다시 전고점을 넘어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목동도 지금 재건축 단지 중에 굉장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어, 역시나 이제 실거래, 실해야만 살 수 있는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피크가 어디였는지 무색할 만큼 예, 꾸준한 상승 트렌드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목동 육 단지 같은 경우에는 십구 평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예, 이십이 년도에 전고점이 있었고 그리고 좀 하락했다가 다시 전고점을 뚫고 상승하고 있는 전체적인 상승 트렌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뭐 재건축 단지만 이런 모습을 보이느냐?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어, 대단지여서 좀 시세가 보이는 그런, 어, 강남의 단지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래미안 퍼스티지랑 그리고 잠실 엘스, 반포 자이 이렇게 살펴볼 텐데요. 이 아파트들의 특징은 한 십오 년 이상이 되고 이제 거의 이십 년에 육박하는 스무 살을 앞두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래서 신축도 아니고 재건축 단지도 아닌 그냥, 어, 일반, 어, 상급지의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 그 흐름을 보면 네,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까지 쭉 올랐다가, 어, 좀 하락세를 보였다가 다시 이십이 년도에 전고점을 다 뚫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토지거래 허가 제도가 오 년 동안 묶였다가 풀리면서 굉장히 뉴스에 계속 나왔던 잠실 아파트 중에 하나인 잠실 엘스 아파트도 한번 살펴보면요. 네, 잠실 엘스 아파트는 심지어 지금 이십 년도부터는 다 토지거래 허가로 묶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이었죠. 지난달 이십, 이월 십삼일부터 딱 삼십칠 일간만 풀렸고, 어, 계속 묶여 있었다고 보면 되는데, 뭐 묶이건 안 묶이건 예, 래미안 퍼스티지나 이 반포자이와 뭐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을지 여기서도 한번 반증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예, 쭉 올랐다가 이십이 년도에 이제 피크 찍고 그때 이제 침체기 때 한번 하락기를 걷다가 금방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포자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네, 비슷하게 이제 올라갔다가 한번 하락기를 겪고 다시 이제 전고점을 뚫고 어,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네, 상승 트렌드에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파트들은 다 상급지 아파트들이고 사실상 뭐, 어, 누구나 뭐 가고 싶어하는 아파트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그 이 아파트들의 가격은 미국의 주택 가격하고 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 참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규제가, 다주택자 규제가 이제 워낙 지금 뭐 심하기 때문에 어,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는 이 서울의 상급지가 원활하게 이 시장, 어, 흐름에 맞춰서 가고 있고, 또 서울의 외곽 지역이나 아니면 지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침체가 되지 않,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양극화 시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전국의 주택 가격을 같이 합쳐놓으면은 회복을 하지 못했지만 이 상급지 아파트들 혹은 뭐 재건축 아파트들, 뭐 신축이 될 만한 아파트, 신축 아파트 이런 거 위주로는, 선호단지 위주로는 어, 미국하고 뭐 비슷한 흐름을 보이면서 어, 다 회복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은 회복하지 않은 곳들이 많다라는 거, 그, 그렇기 때문에 양극화가 더 심하게 되고 있는, 어, 그런 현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극화가 정말 심해지는 거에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다주택자 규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다주택자를 규제하기 때문에 내가 집이 두 개, 세 개 있으신 분들 불편하거든요. 사실 두 개, 세 개 있는데 어, 내가 이사를 가야 된다. 그럼 벌써 취득세부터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중과를 받기 때문에 나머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아닌 집들을 팔게 될 수밖에 없는데, 혹은 세 개 중에서 안 좋은 집들을 팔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뭐 당연히 서울에 집 하나 있고 지방에 집이 두 개 있다 그러면 지방 집을 팔 것이고요. 서울 중에서도 강남에 집 하나가 있고 또 강북구에 뭐 집이 두 개 있다 그러면 당연히 강북구를 처분해야 되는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현상들이 이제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당연히, 어, 똘똘한 한 채로 몰리게 되는 거는, 어, 당연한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가 더 가격이 높아지는 현상이 또 보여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집이 없는 사람들도 하나를 산다고 하면은 어, 똘똘한 한 채가 계속 올라가고 있네? 그럼 당연히 똘똘한 한 채를 더욱 선호하게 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극화는 지금 시점에서는 당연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세금도 세금이지만 대출도, 어, 여전히 규제가 있습니다. 다주택자들 대출 잘 안 나오는 부분도 있고, 또 다주택자들이 집주인인 경우에는, 어, 전세입자가 들어올 때 또 전세자금 대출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런 부분들 있다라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또 희소성에 따라서도 이 양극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이제 신축 아파트, 그리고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또 신축이 될 만한 아파트, 뭐 굉장히 그런 부분들을 많이 찾는데, 부동산의 입지라는 거는 움직일 수 없는 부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 좋은 입지의 신축 아파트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혹은 뭐 한강뷰가 보이는 뭐 신축 아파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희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이제 공급 물량이 뭐 계속 줄어들고 있고 또 내년에는 더 줄어든다고 하는 이제 기사들도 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희소성이라는 거, 아, 이게 무한대 찍어낼 수 없는 그런 아파트들이 이제 선호 대상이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도 좋은 아파트, 좋은 아파트 이렇게 좋은 쪽으로 가는 부분 때문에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지금 뭐 이 고가 아파트들이 이제 워낙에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제 심상치 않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시에서도 어 굉장히 큰 면적을 지금 토지거래 허가로 묶었습니다. 과연 그 효과가 뭐 얼마나 나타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현재는 아무튼 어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 있는 상태고요. 서울 면적의 이십육 퍼센트가 넘는 지역입니다. 굉장히 예, 큰 지역이 묶여 있고 어, 그 전에는 뭐, 예, 네 개 법정동만 묶였다가 지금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예, 전체 아파트를 토지거래 허가로 예, 확대 재지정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좀, 어, 우리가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지금 양극화나 혹은 이제 부동산의 가격에 어, 상승될 수 있는 요인들이 이제 굉장히 많다라는 거. 건드리기만 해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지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어, 이런 부분을 어, 지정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어, 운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지금이야말로 좀 투자에 눈을 돌려서 오히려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다면은 우리 강남 아파트 지금 양극화 시대를 넘어서 초양극화가 되고 있는 실정인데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이 상급지의 아파트에 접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예, 개발 사업밖에 개, 예, 재개발로 소액으로 접근하는 거 말고는 어, 지금은 워낙에 고가의 아파트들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강남에서 우리 재개발 사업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뭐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모아타운이 나오고 나서는 모아타운으로 하려는 움직임들이 많았는데 어, 모아타운이 또 성공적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또 도심복합개발법이라고 올해 칠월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남에 좀 선점 투자를 할 때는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건에 만족하는 지역을 좀 선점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도심복합개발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도심복합개발법은 예전에 이게, 어, 삼공팔공 도심복합, 어, 그런 재개발 사업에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좀 이렇게, 어, 강화시켰다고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올해 이월 칠일에 하부 법령이 제정이 됐고, 어, 가장 큰 이제 특징이라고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성장 거점형과 주거 중심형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어, 그러면 우리가 이 재개발이 될 만한 그런 강남 지역을 선점한다고 할 때, 어, 요런 조건에 맞는 것을 좀 생각해 볼 만한데요. 일단 성장 거점형은 예, 교통 결절지에 오백 미터 이내 역세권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오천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거 중심형은 승강장에서 오백 미터 이내 혹은 뭐 준공업지역이면 되고요. 노후 조건은 이십 년 이상의 노후 건축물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강남 쪽에 그런 재개발이 혹시라도 될 만한 그런 곳을 본다고 한다면 이런 조건이 좀 만족하는 것을 눈여겨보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도시공업개발법은 이제 규제 완화가 이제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사업성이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건폐율은 어, 현행 법령에서 정하는 최대 한도로 완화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용적률은 준주거 지역 기준으로 해서 백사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예, 준주거가 이제 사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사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되면 이제 오백육십 퍼센트 정도. 일반적으로 이제 민간 재개발, 뭐 전통 재개발, 뭐 역세권 활성화가 아닌 재개발이 그러니까 최고가 삼백 퍼센트 뭐 요 정도, 보통 요 정도인 것을 감안한다 하면은 굉장히 이제 사업성이 좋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예전에 삼공팔공 도심복합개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수용 방식의 그런 재개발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입주권은 현물보상 형태로 이제 지급이 되는 그런 것으로서 공공기관에서 이제 수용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는 것으로서 주민들의 반대도 조금 많았고, 그리고 이십일 년도 유월에 이십일 년도 유월 이후에 매수하게 되는 경우에는 현금청산 이슈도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반대가 있었지만 어, 지금 이 도시복합개발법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예, 신탁도, 예, 민간 전문기관도 사업 시행자로 참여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겠고요. 어, 그리고 조합 설립 동의율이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 퍼센트인데요. 이런 부분도 조금 완화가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노후도도 예, 파격적으로 좀 완화가 된 모습입니다. 이십 년 이상의 노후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어, 된다라고 훨씬 완화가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강남에서 좀 잘 살펴보면 어, 그런 지역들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용 방식이 아니라 관리처분 방식이기 때문에 내가 또 이 재개발이 진행될 때 또 사고팔고가 어느 정도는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재개발 사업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강남을 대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강남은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고, 또 이 강남 중심에 테헤란로가 있는데 거기에 예, 많은 이제 업무 시설들이 집중이 되어 있고, 또, 어, 국제교류 복합지구로 해서 삼성동부터 잠실역까지 또 거대한 그런, 어, 메가톤급 그런 개발 사업이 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발표가 낸, 난 내용인데요. 이 테헤란로도 용적률을 천팔백 퍼센트까지 허용을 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명동, 상암동, 여의도에 의해서 네 번째로 용도지원 가능, 가능지가 도입이 돼서 최대가 천팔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도, 어, 업무 빌딩들이 집중이 되어 있는 곳이 테헤란로인데, 예, 앞으로 더욱더 이, 예, 뉴욕의 맨하탄처럼 그런 업무 집중지로 거듭날 수 있는 것도, 어, 지금 요건을 만족하고 있고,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도 여기서 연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도 좋은 강남이지만 앞으로도 더욱 좋을 강남이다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도심복합개발법으로 좀 어느 정도는 어, 가능성이 있는 곳을 좀 살펴보면은 잠실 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삼전역에서 오백 미터 내에 있는 곳을 살펴봤고요. 잠실 새내역에서 그리고 종합운동장역에서 오백 미터인 곳을 한번 살펴보면은 예, 이렇게 될 수 있겠는데, 실제로 상가들이 또 있는 지역들 뭐 그런 곳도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지역들에서 노후도가 어느 정도 만족하는지도 한번 좀 꼼꼼히 살펴보신 다음에 어, 좀 임장도 다녀보시고 하면은 충분히 아주 이 중장기적인 그런 관점에서 소액으로 선점할 수 있는 지역도 발굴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삼전동도 삼전역과 석촌 고분역을 끼고 있어서 이쪽으로 오백 미터 안쪽에 있는 그런 지역들, 빌라들을 좀 살펴본다면 뭐 상가가 좀 많은 부분은 어, 좀 고려를 해, 해주셔야 되고요. 뭐 그런 부분도 좀 살펴본다면 충분히 우리가 어, 미래를 위해, 어, 내 세대가 아닌 자녀 세대들을 위해서도 미래를 위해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는 어, 방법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도심복합 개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쉬우신 분들을 위한 자리 마련되어 있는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통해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해보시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